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대형 SUV를 많이 찾으시죠? 예. 요즘에는 확실히 이제 중형 SUV보다는 대형 SUV를 좀 많이 고객님들께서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뭐 좀 레저 활동을 좀 많이 하시죠. 예, 뭐 차박이라든가 캠핑이라든가 레저 활동을 좀 많이 하시다 보니까 중형보다는 그래도 기왕이면은 좀 대형 SUV를 샀으면 좋겠다라고 고객님들께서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대형 SUV 하면은 일단 쌍용의 G4 렉스턴이 있고요. 예, 그리고 기아의 모하비가 있죠. 예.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G4 렉스턴인데요. 이 차량의 등급은 가장 높은 헤리티지 등급입니다. 헤리티지 등급. 최초 등록일이 2018년 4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의 모델이에요. 자, 이제 2017년식, 2018년식이 다른 게 있죠. 예. 일단은 강화된 유로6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요소수, 예, 요소수를 넣어야 되는 그런 차량이에요. 근데 환경에는 뭐 훨씬 더 좋겠죠. 예. 어쨌든 2018년 4월에 등록된 정식 2018년식이라는 거 고객님들 기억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매물입니다. 예, 고객님들 이 용도 이력에도 상당히 좀 민감하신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볼 때는. 근데 뭐 크게 개의치 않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신경을 쓰시는 분들, 예, 오늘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좀 키가 작아서, 예, 고객님들은 보이실까요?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뭐 아주 짱짱한 차량이에요. 바디 색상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화이트 색상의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사륜이에요. 네, 헤리티지는 당연히 사륜이라는 거. 아주 좋죠. 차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뻐요. HID 헤드램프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한 가지 이 차량 그릴 한번 볼까요? Around view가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헤리티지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제가 볼 땐 다 들어간 차량이에요. 휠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네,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어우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 tread 한 70%까지. 예, 포트로닉, 예, 4륜입니다. 4륜. 아, 이 차량 그리고 실내도 또, 예, 특별해요. 실내도 특별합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예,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안쪽 공간, 예, 아주 넓어요. 예, 그리고 luggage 스크린도 있습니다. Luggage 스크린. 이 luggage 스크린 없는 차량이 대부분이고, 고객님들도 이 luggage 스크린 뭐 있으나 없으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또 이게 물건이 위로 이렇게 튀어오르지 않게 이렇게 방어를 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옵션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예, 부속품입니다. 부속. 이 전동 트렁크 모하비에는 없는 옵션이잖아요. 예, 옵션을 좋아하시는 고객님이라면은 모하비보다는 이 G4 렉스턴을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실내 제가 특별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특별합니다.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헤리티지 등급은 퀄팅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거기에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 이 대형 SUV의 이 베이지 톤의 실내를 갖고 있는 차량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베이지 톤 실내 내장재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G4 렉스턴의 로고가 이렇게 자수로 또 새겨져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한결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아주 이쁘죠. 예, 이뻐요. 확실히 베이지 내장재는 이쁩니다. 휠도, 예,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바퀴 휠은 아주 약간의, 예, 아주 약간 스크래치가, 예, 보입니다. 이 조팀장은 이 차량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너무, 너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주행거리를 말씀을 안 드렸죠. 주행거리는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실내 들어가서 저하고 같이 이 계기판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계기판 보여드리는 게 가장 정확한 정보니까요. 계기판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좋은 차량, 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빨리 선점하시려면, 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야 가장 좋은 차량을 고객님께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안 하신 고객님, 예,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고 차량 리뷰, 예, 시청 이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이 조팀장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예, 실내 분위기, 예, 보시러 가시죠. 자, 실내 들어가기 전에 크래쉬 패드를 좀 한번 먼저 볼게요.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Smart Driving Pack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조금 전에 보신, 예, 전동 트렁크 그리고 around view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220V 인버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 보시면은, 예, 주름은 약간 있네요. 주름은 약간 있고 여기 약간의, 예, 훼손이 조금, 훼손이 하여튼 약간의, 예, 흠집이 있어요. 조금 아쉽습니다.
중앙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기본으로 적용이, 기본이 아니죠. 예, 추가 옵션, 예, 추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기어봉을 보시면은 이 렉스턴의 로고가 박혀 있잖아요. 이 로고가 보이면은 강화된 유로6, 예, 18년식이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그 사륜을 컨트롤 하실 수 있는 2륜 4륜, 예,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그리고 이 차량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ambient light가 또 적용이 되어 있어요. 대형 SUV지만 그래도 이 멋진 실내를 연출을, 예, 이 디자인 하시는 분이 좀 염두를 하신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너무나 멋있죠. 예, 있는 차 없는 차 분명히 확연하게 다릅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까요? 우리 고객님들 주행거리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45,551km. 예, 아주 쌩쌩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조사 쌍용에서, 예, 엔진 미션 5년 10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드리죠. 예, 이 차량은 뭐 아직도 한참 남았습니다. 한참 남았어요. 고객님들께서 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만큼 정말로 정말로 한참 남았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핸들에 보시면 이제 핸들 열선이 있어요. 핸들 열선도 있고, 뭐, 스마트폰 블루투스 모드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예, 크루즈 컨트롤, 예, 크루즈 컨트롤도 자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 뭐 어떠신가요? 옵션도 너무나 많고, 그렇죠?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 운전하실 때 기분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운전하실 때 아주 기분이 상쾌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뒷좌석을 한번 또 살펴보러 갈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일단 제가 좀 이쪽 6대4 폴딩, 예, 40% 쪽을 폴딩을 해놨어요. 이렇게 폴딩을 해놓으면 물론 이제 이쪽도 폴딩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차박이 가능한, 예, 그런 공간이에요. 엄청나게 넓습니다. 예. 그리고, 예, 시트도 뒷좌석은 아주 깨끗해요. 아주 아주, 예, 깨끗하고요. 제가 조금 전에 220V 말씀드렸죠. 220V 인버터. 예, 그러니까 간단한 220V 전자제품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유용해요. 없으면은 답답할 수 있거든요. 예, 220V 인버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Legroom도 아주 넓죠. 네, legroom도 아주 뭐 넓은 대형 SUV답게, 예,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 보시면은 열선, 예, 열선 핸들, 아, 핸들이 아니라 열선 시트, 열선 시트가 이렇게 도어 트림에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뒷좌석 승객분들도 따뜻하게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뭐 외관도 너무나 좋고요. 실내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옵션도 너무 많은 차량입니다. 비슷한 가격이라면 옵션 많은 이 G4 렉스턴을 선택을 하시는 것도 우리 고객님들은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조 팀장과 함께 주행거리도 너무 짧고요. 예, 옵션도 너무 많은 G4 렉스턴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가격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4 렉스턴 차량 3,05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스펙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도 문의하시고요. 시승 약속하셔갖고 오셔갖고 조 팀장하고 같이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까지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 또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홈 서비스로 고객님 댁 앞까지 차량 배송해 드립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그 부분 저하고 상의하시고 편하게 차량 구매 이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고객님들 중고차 사시려고 그러면 걱정거리 있으시죠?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이런 차량에 내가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시는데 조 팀장이 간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그런 차량 전부 다 취소, 환불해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 팀장 믿으시고 차 선택하십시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좋은 차량, 내가 원하는 차량 빨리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잊지 마시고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